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십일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대한민국이 나아갈 방향 십 탄입니다. 정의와 진실이 곧 도래하는 미래의 지구의 사상이라는 점을 국민 여러분께 알게 함으로써 이 땅에 만재한 사탄의 마음을 지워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인간의 본연의 마음을 되찾아 우리 모두가 승리자가 되는 길을 가자는 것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오늘 아침에 목자 되시는 분이 유튜브에서 알린 요한계시록 내용이 나의 마음에 들어온 것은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에 여기죠. 나의 소명으로 여겨 그 내용을 오늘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내용 그대로이며 마지막에 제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건의한 내용을 복합하여 내용을 작성하였습니다. 에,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인사이며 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신 재앙의 종류를 말하고 있습니다. 장별에 따라 육 장은 일곱 인의 재앙으로 동성애 등 발생하는 에이즈의 발생으로 인간성 파괴가 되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팔 장에서 구 장은 일곱 나팔 재앙과 십육 장의 일곱 대적 재앙은 환경 파괴 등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재앙의 강도를 더해가는 특징을 보이며 이는 재앙이 커갈수록 하나님의 진노가 더욱 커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재앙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왕하시어 죄악의 근원들을 모두 지옥으로 쓸어 넣으시어 이 땅을 정죄하신다는 기록입니다. 재앙의, 재앙을 이기는 방법은 성도들의 기도이며 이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재앙의 기간은 칠 년이며 기간 중 발생하는 재앙의 종류는 세계 전쟁과 가뭄에 인한 식량의 감소로 아사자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지구의 질병의 발생으로 우리들의 고초를 겪은 것도 하나의 재앙의 시작이라 생각됩니다. 무엇보다 다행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삼십삼 년을 살면서 인간 본성의 어려움을 몸소 체험하신 점이 우리 인간들을 보다 이해하시는 폭이 넓어져 하나님께 건의하시어 인간의 종말이 아니라 보다 선함을 간구하시고 있는 시간을 주셨다는 점입니다. 할렐루야.
이십 장부터는 천년왕국의 도래에 대하여 조금의 여유가 있음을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사도 요한에게 주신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의 계시는 장차 이 지구의 인간들에게 주어진 운명의 순간을 미리 알려 환난에 대비하라는 말씀이라 여기십니다. 이 모습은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께서 진심으로 우리들의 아버지라 말함을 이해하게 됩니다. 첫사람인 아담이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을 사탄에게 팔아먹어 죄를 잉태하였으나 이를 일정 기간을 지나게 되면 아담이 사탄에게 판 우리의 영, 자유를 대사 인간 본연의 선한 정신으로 복귀하게 되는 그때가 근세에 도달하였다는 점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반도에 살고 있는 백의 민족이 자랑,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마지막 제사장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이 선한 생각을 가지게 되며 악에게는 강력하게 대적하여 이 땅에 악이 존재할 수 없게 만들어야 할 그 책무를 대한민국 백의 민족이 맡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